하얀 눈이 비엔나의 밤거리를 휘감아 내리던 18세기 어느 추운 겨울밤, 어둠 속 적막을 가르는 한 외침이 들려옵니다.
Mozart! Forgive your assassin! I confess I killed you!
오스트리아 궁정음악장이었던 살리에리의 방문이 열리는 순간 이 위대한 음악은 시작됩니다. 자살을 시도하는 살리에리의 비참한 모습과 아마도 살리에리의 기억 속 저편 어느 궁중무도회에서 미친놈처럼 놀고 있었을 모차르트의 웃음이 같이 몽타주되는 이 장면에서 울려 퍼지는 모차르트 심포니 제25번 G단조 알레그로 con brio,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음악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수TV 메인 PD 30년차 김PD입니다. 여러분의 엄선한 곡은 모차르트 최고의 심포니로 각광받는 교향곡 제25번입니다. 음악의 천재, 음악의 신동이라 불리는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1756년에 나서 1791년에 죽었으니 겨우 35년의 짧은 생애를 살다간 비운의 남자였지만 교향곡, 오페라, 협주곡, 소나타 등 무려 600여 편의 주옥 같은 클래식 넘버를 남긴 음악 천재 중의 천재였습니다. 특히 모차르트 심포니 창작 이력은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첫 심포니를 8살 때 작곡했으니 심포니 작곡 이력만 무려 25년이 된 셈입니다. 그의 심포니 중에서도 이 25번 교향곡의 작곡 시기가 그가 17살 때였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니, 이 놀랍도록 비장한 운명 같은 교향곡을 지금으로 따지면 고등학교 1학년 때 작곡한 거라니요. 정말 그의 천재성에 할 말을 잃게 됩니다. 영화 아마데우스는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로 유명한 거장 밀로스 포만 감독이 1984년에 만든 그의 최고의 작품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극작가 피터 셰퍼가 쓴 같은 이름의 희곡을 바탕으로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천재적 재능을 시기한 안토니오 살리에리가 모차르트를 시기한 나머지 그를 죽음에 이르게 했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 등장하는 수많은 모차르트 음악들을 제치고 당당히 오프닝 곡으로 등장했던 심포니 넘버 25번. 뮤직비디오를 보는 듯한 감각적인 편집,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클레어 데인즈 주연의 1996년 영화 로미오 플러스 줄리엣입니다.
감미로운 OST로 유명한 이 영화. 무엇보다도 당시 아이돌 드카프리오의 풋풋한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더욱 유명세를 탔던 영화였습니다. 모차르트 심포니 25번은 이 영화에서 로미오와 줄리엣의 첫 만남이었던 파티를 준비하는 장면, 그리고 아름다운 줄리엣의 첫 등장 장면에 사용되면서 곧이어 펼쳐질 로미오와 줄리엣의 운명적인 사랑을 암시하게 됩니다.
Madam, I'm here.
제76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2관왕을 수상한 2019년 영화 베이비 티스입니다. 밀라라는 암에 걸린 주인공 소녀가 불황자 모지스를 만나며 벌어지는 갈등과 사랑을 그린 영화였는데요. 영화는 시한부 소녀의 운명 같은 사랑을 아름다운 OST를 통해 잔잔하게 담아냅니다. 영화 속에서 피아니스트였던 엄마 안나가 듣는 라디오에서 이 심포니 25번에 대한 이야기가 흘러나옵니다.
Especially about this strange, effusive character that was Mozart. It's unique music for expressing tragic sentiment, always with open-eyed wonder for the world. Never is it cynical. It can be dark, it can be menacing, but essentially it's extraordinarily optimistic music.
어둡고 위압적이지만 본질적으로는 낙천적인 음악. 그래서 비극을 표현하기에 아주 독특한 음악. 영화는 사랑하는 사람의 예정된 죽음 앞에 슬퍼하기보다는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려는 모습이 먹먹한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많은 음악가들이 모차르트 최고의 심포니로 이 25번을 꼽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동안 모차르트 안에서 몇 번씩 불타올랐던 정열적이고 염세적인 기분이 가장 격하게 표현된 곡. 기적과 같은 작품이다. 완전히 개인적인 고뇌의 체험에서 나온 감정으로 모든 악장에서 이러한 특성이 나타난다. 심포니 25번에 대한 음악가들의 평입니다. 모차르트 교향곡 중 번호가 붙어있는 것은 총 41개. 그중 비극적인 조성인 단조로 된 곡은 25번과 40번 두 곡뿐입니다. 특히 25번 1악장 템포 지시어인 알레그로 con brio, 빠르고 힘차게는 모차르트 음악에서 매우 이례적인 것으로 모차르트가 이 지시어를 사용한 것은 오직 이 곡 하나뿐입니다. 그만큼 격정적인 감흥으로 연주되고 그러한 감정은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져 엄청난 감동으로 전해지는 거죠.
위선적이고 썩어빠진 윤석열의 사법부에 의해 비통한 선고를 받았던 이재명 대표가 낙심한 국민들을 오히려 감동시켰던 광화문 명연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재명 광화문 명연설 모차르트 심포니 25번 버전.
그들이 행사하는 모든 권력, 그들이 누리는 그 명예와 그리고 그 화려함도 결국 다 우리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즐겁게 황제 골프 치면서 즐기는 그 돈조차도 우리가 새벽 일찍 10,000원 버스 타고 나가서 피땀 흘려 번 돈이라는 사실, 그리고 국민을 배신하는 그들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포기하지도 말고 힘을 빼지도 말고 손가락 하나라도 놀리고 전화라도 한 통하고 댓글이라도 쓰고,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으면 손 꼭 잡고 함께 참여해서 우리가 펄펄하게 살아있음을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결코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두 손 함께 꼭 잡고 제대로 된 세상, 제대로 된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싸워 나갑시다, 여러분. 이재명은 죽지 않는다. 민주주의도 죽지 않는다. 이 나라의 미래도 죽지 않는다. 여러분이 확실하게 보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이재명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의 심포니도 Allegro con brio, 빠르고 힘차게입니다. 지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이재명의 대동세상을 향하여 Allegro con brio, 빠르고 힘차게 나아갑시다. 이상 김성수TV 김피디픽이었습니다.